아, 제가 이제 이건 중학생 때인데요. 저 포함해서 친구랑 세 명이서 놀고 한 친구가 너무 멀리 살기 때문에 좀 불쌍해가지고 집 가는 버스를 기다려주기로 했어요. 그 친구가 그래서 타려는 버스가 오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집에 가려고 이제 또 가는데 근데 그 친구가 탄 버스가 이렇게 있었고 저랑 남은 친구가 건네될 신호가 이렇게 있었어요. 여기 타 있는 친구가 좀 버스 앞쪽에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중학생 때 어린 마음에 아, 이 새끼 이러고 엿을 날렸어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도 저한테 엿을 날렸죠. 근데 갑자기 그 옆에 계시던 버스 기사님이 저희를 지그시 보더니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주작이 1도 없습니다. MSG 1도 안 치고 기사님 이러는 거예요.
기사님이?
그래가지고 황당하잖아요. 그래서 어이없어가지고 아니다 이랬어요. 근데 갑자기 기사님이 아 이러고 있다가 기사님이
중학생한테?
네,
중학생한테?
중학생한테 그러더니 엿을 진짜 신호 초록불 바뀔 때까지 계속 이러고 달리고 있다가 그냥 초록불 되자마자 바로 아무 일 없었다든지 바로 핸들 잡고 가셨습니다.
아, 진짜?